만나서 반갑습니다. 코인슬러거 인사드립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1%의 선지자분들만이 계속해서 홈런을 칠 수 있습니다. 오늘 온도파이낸스 가격 분석 진행할 겁니다. 현재 시간은 22일 오전 11시 30분 지나는 시점입니다. 자, 일단 트럼프 대통령 당선되면서부터 가격이 강하게 치솟아 올랐고요. 그리고 나서 금리 인하, 사이클 자체가 늦어질 수 있다라는 방향성 때문에 가격이 떨어졌습니다. 이 삼각형 안에 들어가서 빗각 타고 지금 거래량 강하게 들어와주고 있는 시점이고요. 원래 여기에서 물량이 풀리면서 가격이 떨어졌어야 되는데 뭐 UX링크 이런 애들처럼 떨어지지 않는 이유는 불확실성에 대한 부분들이 없어진 부분이 다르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본적으로 온도파이낸스는 DeFi RWA와 이제 연관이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 불장에서 관심 있게 보셔야 되는 거는 RWA, staking, 그리고 ETF 상장되는 것들, 선물거래 진행되는 것들, 그리고 테마로는 또 AI 코인들, 뭐 요 정도 좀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이번 불장에 충분히 졸업하실 수 있을 거라고 좀 생각합니다. 그중 이제 가장 대표적인 게 온도파이낸스 이제 RWA인데, 이거를 이유를 모르시는 분들은 영상 구독 버튼을 꼭 누르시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이 온도파이낸스 가격 분석을 좀 더 세밀하게 진행할 건데, 그 전에 얘가 이 빗각 타고 이렇게 올라갈 건지 아니면 추세 이탈해서 내려갈 건지를 사실 미리 아는 방법이 있어요. 바로 지갑 추적입니다. 사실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고, 알더라도 진입 장벽이 너무 높고 꾸준히 follow-up을 해야 한다는 점에서 꺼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대부분 지표나 추종 매매, 텔레그램 정보에 의지하려고 하시는데 그게 어차피 다 이 지갑 추적에서 나오는 정보라는 겁니다. 분명한 건 시세는 고래들이 만들고 그 고래들은 여러분들의 심리 위에 서 있기 때문에 이 지갑 추적 방법은 반드시 아셔야 하는 방법이죠. 지금부터 전부 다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누르시고 끝까지 잘 들으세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일단 이 접근법이 초심자에게 가장 쉬운 접근법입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건 코인 상위 top trader들의 수익률을 나타내 주는 건데요. 지금 보시면은 16,200%, 10,000%, 3,300% 이런 식으로 무시무시한 수익률을 내는 상위 트레이더들의 지갑 주소를 알 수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들은 한 달을 기점으로 최소 1000% 이상 수익률을 내는 상위 트레이더 100인을 선정하고 한 달마다 최신화하면서 이들의 지갑 내역을 추적하시면 됩니다. 100명이 너무 많다 하시는 분들은요, 정규 분포상의 6시그마 기준 99.9%의 신뢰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최소한 50명으로는 지갑 추적을 진행하셔야 됩니다. 이후에 각각의 코인 스캔 사이트에 접속하시면 이들의 지갑 주소를 입력하시고 현재 차트들과 입출금 내역을 조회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들에게서 공통점이 보이실 거예요. 실제로 저는 이러한 방법으로 AI, RWA, DeFi, staking, NFT 테마와 밈코인 등에서 이들 top trader들의 공통된 보유 코인을 발견했어요. 여러분들도 이 방법으로 고래들의 지갑 추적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매달 백인의 top trader 지갑을 follow-up하고 최신화하며 차트와 비교하고 매매에 적용하는 것은 직장인으로서는 혹은 학생이나 본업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시간적으로 접근하기가 사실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귀찮은 건 여러분들 하지 마시고 맡기세요. 일단 저한테 연락 남기셔서 코인판 졸업할 정도가 되고 나시면 그때 한번 스스로 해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고래지갑 추적 매매가 하고 싶으신 홀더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010-5741-1740 번호로 고래지갑, 고래지갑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지금까지 답답했던 속이 뻥 뚫리게 될 겁니다. 저는 이러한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낼 수 있게끔 도와드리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일단 한번 시도해보세요. 나이키 슬로건이 Just Do It이죠. 시도하지 않고 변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지갑 추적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그럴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적어도 그 방법을 취하고 있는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용기와 결단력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결국에 돈의 노예가 되지 않고 돈을 부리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010-5741-1740 번호로 고래 지갑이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됩니다. 그럼 나머지 분석 조금만 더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온도파이낸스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트레이딩뷰에서 좀 봐주시면은 이 상장 첫 번째 이 저항대역 구간을 이 지지를 하고 이 삼각형이 딱 마주치는 국면에서 각 타고 올라와서 최대 거래량을 뽑아주고 있다라는 점에서 요번에 이제 매물 소화 및 차익 실현 해소에 대한 부분들이 진행되었고 가격이 올라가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손절폭도 상당히 적고요. 수익폭이 높고요. 그래서 손익비가 상당히 좋은 자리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디까지 목표로 하셔야 되는지도 눈에 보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요 정도 좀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 지금 손익비 좋은 거래를 좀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이런 부분들을 혼자서 하는 게 어려우신 분들이시라면 여러분들 고래와 기관들의 지갑 추적을 반드시 꼭 해보시기 바라고, 이게 적응이 안 되고 좀 혼자서 하기는 너무 버겁다, 24시간 동안 나는 본업도 있다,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텔레정보방이라고 이렇게 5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여러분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충족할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될 수 있게끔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더 이상 24시간 동안 내내 신경 쓰지 않고 계시고 그냥 뭐 알림 울리는 것 정도만 체크를 하시면 상당히 수월하실 겁니다. 텔레정보방에서는 하루에 최대 2개에서 3개 정도까지 타점 나오는 종목 전달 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 불장 사이클에서 반드시 좀 졸업하시길 바란다 라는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